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오늘 아마 여러분들 제가 책을 앞에 보여드렸을 텐데 오늘 갖고 온 책은 질병이 바꾼 세계의 역사, 로날트 디 게르슈테가 지은 책이고, 실은 이 책은 정말 따끈따끈한 책이거든요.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책이에요. 근데 월요일? 화요일이었었구나. 미래의창 출판사에서 이 책을 한번 소개를 해보면 어떻겠냐고 해서 제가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책을 받자마자 바로 한번 읽어봤는데, 여기 앞에 보면은 인류를 위협한 전염병과 권력자들의 질병에 대한 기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앞 페이지만 봤을 때는 이게 재밌을까? 아니면 너무 또 심각한 내용만 다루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냥 제가 이제 독자라는 제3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 이제 역사적인 사실에서 비하인드 스토리는 항상 있잖아요. 근데 약간 관점을 달리해서 이게 어떤 질병이나 아니면 어떤 병으로 인해서 역사가 이 병이 아니었다면, 만약에 여기 있는 대통령이나 아니면 권력자가 이 병을 갖지 않았더라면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가정을 좀 많이 하는 책이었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저도 책을 받고 한 지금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책 읽는데 한 3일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33살의 이른 나이에 죽지 않았더라면, 아니면 잉글랜드 여왕 메리 튜터의 임신이 상상에 그치지 않았다면, 히틀러의 시력이 약해지지 않고 그가 그냥 화가로 지냈다면, 이런 식으로 각각의 가정을 하면서 그 질병으로 인해서 권력자가 어떻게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로 인해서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됐는지에 대해서 생각보다 에피소드가 되게 재미난 그런 책이었습니다. 여기 안에 보면은 우리가 지금 코로나 사태처럼 실은 인류의 역사는 질병과의 싸움으로 점철되어 있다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페스트나 천연두, 콜레라 같이 무서운 전염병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아니면은 치명적인 독감 인플루엔자나 에이즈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하다못해 매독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매독 하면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laughs> 그런 유명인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베토벤이나 아니면 슈베르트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매독으로 인해서 실은 4세기가 넘도록 전 세계 많은 지역에서 수많은 사람을 고통스럽게 했던 이 질병은 프랑스 질병이라고도 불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시인이나 작가나 예술가들이 조금 많이 걸려서 이런 이름을 갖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유명한 예술가들의 이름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저는 좀 어디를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고 싶냐면은 앞에 프롤로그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가는 담 쌓고 살기, 위스키든 샴페인이든 상관없이 늘상 술을 달고 살기, 매 끼니 과식하기, 입에는 늘 담배나 궐련을 물고 있기. 그렇게 하고 싶은 거 전부 다 하면서도 천수를 누리다가 평화롭게 죽음을 맞이하기. 의사의 충고는 귓등으로도 듣지 않고 죽을 때 죽더라도 하고 싶은 것은 모두 하고 죽겠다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삶이다. 이런 사람들이 이상형으로 꼽는 인물이 하나 있다. 바로 영국의 총리 윈스턴 처칠이다. 처칠은 건강과는 거리가 먼 습관을 지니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91살까지 장수했다. 처칠은 1940년 영국을 전쟁의 포화 속으로 뛰어들게 만든 나치 독재 정권의 수장 히틀러에 맞서 유럽 역사에 커다란 획을 그은 인물이다. 그러나 세계사를 써내려간 모든 위인들이 처칠 같은 건재함을 과시하지는 못했다. 의사와 영양사들이 권하는 방향으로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을 바꾸어도 건강이 오히려 더 나빠지는 경우도 많았다. 게다가 인생의 절정기나 결정적인 순간에 치명적인 질병에 걸린 위인들도 꽤 많았다. 워털루 전투를 앞둔 결전의 순간에 심신이 무너져버린 나폴레옹도 그중 하나이다. 질병과 역사의 물결 사이에는 모종의 상관관계가 존재한다. 14세기 중반 흑사병이라 불리던 페스트가 창궐하면서 유럽 인구 3분의 1이 사망했다.
그로 인해 발생한 사회적, 경제적 여파에 대해서는 상세한 연구들이 진행된 바 있다. 그런데 그러한 거시적 관점도 중요하지만 미시적인 관점, 즉 역사의 물줄기를 좌지우지할 만큼의 결정권을 지닌 정치가들 개개인이 겪어야 했던 고통과 뜻밖의 찾아온 죽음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다루고 넘어가야 할 것이다. 물론 다수의 역사학자들은 거물급 정치가 한 사람이 역사의 진행 방향을 좌우할 수는 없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히틀러가 없었다면 20세기 유럽사는 분명 달라졌을 것이라고 상상하고 있고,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1985년 소련 공산당 서기장에 선출되지 않았더라면 냉전시대가 평화롭게 종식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다. 이 책에서는 심각한 질병에 걸린 몇몇 유명 인물들이 겪은 고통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동시에 그 인물들이 만약 그 질병을 앓지 않았다면 역사의 여신 클레이오가 어떤 선택을 했을지도 상상해보고자 한다. 특히 프리드리히 3세와 메리 여왕은 유럽 역사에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담당했던 두 나라를 통치한 이들이지만 질병 때문에 두 사람의 재임 기간은 그리 길지 않았다. 또한 페스트나 콜레라, 매독 등 신분고하를 막론하고 모두를 덮치며 한 시대를 휩쓸어버린 질병에 대해서도 자세히 다룰 예정이다. 결론적으로 이 책은 크게 두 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서술한다. 하나는 한 시대를 주름잡았던 질병이고, 나머지 하나는 각종 질병에 걸린 권력자들이다. 독자들에게는 이 책을 통해 생각해 볼 거리를 주는 동시에 독서의 즐거움도 선물해드리고 싶다. 어쩌다가 조금 무리한 주장이 나오더라도 비약이 좀 심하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가정에 불과하니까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겨주길 바란다. 나 역시 역사는 어디까지나 진실에 근거하며 좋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실제로 일어난 일만이 역사라는 점을 잘 알고 있다. 예리한 독자들은 몇 가지 오류들을 찾아낼 수도 있을 것이나 부디 어느 작가나 저지를 수 있는 실수라고 여겨주길 바란다. 이와 관련해 나는 늘 미국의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의 말에서 위안을 얻곤 한다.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밖에 없다.
네, 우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주로 <laughs> 수업 준비하고 문제 만들면서 일을 하면서 오후에는 책 읽으면서 이번 주는 그래도 제가 영상을 두 개를 찍어서 올릴 수가 있었어요. 자주는 아니지만 계속 저는 틈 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좋은 책 계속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감기 조심하세요가 아니라 코로나 조심하세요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항상 건강 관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